일년 전쟁 중 구식화된 평범한 자쿠 원 기체를 장거리 저격 임무용으로 개조한 이 영상속 기체를 자쿠 I 스나이퍼 타입 이라고 불립니다. 카메라 형태의 모노아이, 눈을 머리 부분에 탑재했으며 기체의 오른쪽 무릎 부분은 무릎 앉아 쏴 자세를 위한 무릎 관절 랜딩기어 가이드 지지대를 장비하고 있습니다. 서브 제네레이터가 내장된 등 뒤에 대형 백팩에 직접 전원 케이블을 연결함으로써 멋들어진 저격용 대형 빔 스나이퍼 라이플을 장비했으며 머리 부분에는 근접용 방어 무장으로 발칸포가 탑재되었습니다. 간단한 부분 도색과 함께 머리 눈 부분과 라이플 조준경 부분, 그리고 뒷면 백팩과 발바닥 부분의 로켓 버니어 쓰러스터 추진체 분사구 구멍 총 7군데에 LED 불빛 개조를 해주었습니다.